오늘 저는 흔들리지 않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시편 사십육 편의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면서 은혜에 접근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끊임없이 흔들립니다. 특별히 지금 우리는 어느 때보다도 흔들림이 많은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 곳곳에서 지금 이대로 우리는 괜찮은가라고 하는 불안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물가가 오르고 경제가 불안정화되고 청년들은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라고 걱정합니다. 직장에서는 구조조정이 상식이 되었고 자영업자들은 살아남기 어렵다고 볼멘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들, 굉장히 예의를 숭상하는 우리 한민족 가정들이 절반 이상은 이혼하거나 해체되는 그런 아픔이 있고, 혼자 사는 이들은 외로움 속에서 고립되고 사회는 서로를 믿지 못해서 깊은 분열과 갈등 속에 세대 간에, 계층 간에, 또 진영 간에 우리가 나뉘어지고 갈라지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뉴스를 틀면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습니다. 게다가 국제정세의 불안정으로 인한 안보의 문제까지 최근 몇 년간 우리 사회 전체를 짓누르는 공기의 무거움을 우리는 피부로 체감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흔들리지 않으려고, 불안하기 때문에 안정을 찾으려고 흔들리지 않으려고 발버둥을 치지만 우리가 안심하고 붙잡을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과연 내일에 대한 소망은 있는 것일까? 도대체 우리는 이렇게 흔들릴 때, 불안정할 때, 이렇게 unstable 할 때 우리는 도대체 무엇을 붙잡아야 안정감을 느낄 수 있을까? 시편 사십육 편은 바로 이런 우리들의 질문에 대한 깊은 믿음의 대답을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오늘 이 시는 단순한 종교적인 위로를 주기 위한 시가 아니고 실제 역사의 한복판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사람들의 실제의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우리를 위로하려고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신다, 뭐 그런 위로의 시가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심을 체험한 사람들의 생생한 삶의 고백입니다. 히스기야 시대에 앗수르가 예루살렘을 포위해서 멸망 직전까지 그들이 몰렸을 때 사람들은 절망했고 희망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도망할 곳을 찾았지만 그들이 피할 곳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이 깊도록 두려움이 가득했고 새벽이 와도 상황은 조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도우셨습니다. 한 천사를 보내서 앗수르의 군대를 물리치셨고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 한번 따라 하십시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앗수르의 군대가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그들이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그들이 절망으로 가득했을 때 이제 우리 망했구나라고 한숨 쉬고 새벽까지 기다렸지만 상황은 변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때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하나님이 일하심으로 천사를 보내서 앗수르의 군대를 단박에 물리치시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남았던 사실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바로 이 경험 속에서 이스라엘은 피난처가 되시고 자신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생생하게 삶의 현장에서 경험했기 때문에 그들은 이렇게 하나님을 노래했습니다. 오늘 일 절인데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아멘. 그들이 직접 하나님이 피난처 되심을, 하나님이 그들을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힘이 되심을, 앗수르의 군대를 물리쳐 주심으로 그들이 불가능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았을 때 그들은 하나님 앞에 외쳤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하나님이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고 고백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이, 이 저녁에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세상은 흔들리지만, 세상은 불안하지만 하나님은 절대 흔들리지 않으신다. 아멘. 세상은 불안정하고 뉴스를 틀면 늘 우리에게 불안한 소식들을 전해주고 있지만, 그러나 세상은 이렇게 불안정하고 흔들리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으신다. 이제 우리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그렇다면 어떻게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는지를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시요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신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공감하려고 합니다. 첫째는 우리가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는 사람. 세상은 늘 흔들려요. 우리가 사는 세상은 안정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늘 불안해요. 사람의 세상은 늘 불안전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지금만 흔들리는 게 아니라 요새 이래로 사람이 사는 세상은 늘 불안했고 염려가 가득했고 그래서 두려웠어요. 그런데 시편 사십육 편의 첫 번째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세상은 흔들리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첫째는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는 사람, 그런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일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다 같이 합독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래, 오늘 이 하나님을 만난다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을 가만히 묵상해 보면, 묵상하면 할수록 이 말씀이 굉장한 뉘앙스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데, 이 말씀의 핵심은 환난 중에 만날 도움이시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환난 중에 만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고난이 끝난 이후에, 고난이 훨씬 지나간 이후에 먼 훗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는 게 아니고 하나님은 환난 중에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환난이 끝난 다음에 오시는 분이 아니고 고난의 한복판에서 내가 환난을 당하고 있을 때, 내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때 환난 중에 만나시는 하나님.
내가 고난을 겪고 있을 때, 내가 심각하게 흔들리고 있을 때, 인생의 문제로 내가 위기 가운데 있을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시인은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선언합니다. 여러분, 사실 오늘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세상은 피난처가 필요할 정도로 심하게 흔들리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 굉장히 불안해요. 그죠? 장사하시는 분들, 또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 다 우리 오늘 안정하지 못해요. 그래서 시인은 오늘 그런 세상은 이렇게 흔들린다라고 묘사하고 있는데, 자, 우리 시편 사십육 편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어떻게 세상이 흔들리는지 한번 보십시다. 시작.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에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자, 이제 세상이 이렇게 흔들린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한 상징이나 은유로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고대 근동 사람들에게 땅은 안정을 상징했고 산은 영원을 상징했어요. 산이 변하는 거 봤어요? 안 변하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산은 영원성을 상징했고 바다는 늘 태풍이 불고 파도가 치기 때문에 혼돈을 의미했어요. 그러므로 산이 흔들리고 바다가 솟아난다라고 하는 이 장면은 세상의 질서가 완전히 무너지는 대단히 심각한 상황을 지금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땅이 흔들리고 산이 흔들리고 바다가 솟아오르는 이런 고난과 문제를 만났을 때, 이렇게 혼란스러운 장면은 오늘 우리의 삶을 아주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가만히 멀쩡하던 우리의 삶, 그래서 우리의 삶이 땅처럼 안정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난 이제 됐다, 그리고 안정감을 느끼는데 갑자기 예상치 못한 병이 찾아올 때, 갑작스러운 사고가 일어날 때, 관계가 무너질 때, 경제적 기반이 안정된 줄 알았는데 갑자기 직장이 흔들릴 때, 그리고 마음의 평안이 사라질 때, 그때가 마치 산이 흔들리고 땅이 무너지는 것 같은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 시편 기자는 말합니다. 우리의 삶에 이렇게 산이 흔들리고 땅이 무너진 것 같은 충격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세상이 흔들려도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붙들고 있는 것은 흔들리는 세상이 아니라 절대 흔들리지 않는 누구? 하나님이기 때문에. 예수 믿으면서도 세상을 붙잡는 사람, 예수 믿으면서도 세상을 의지하는 사람, 예수 믿으면서도 내가 가지고 있는 삶의 조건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그 조건이 흔들리거나 환경이 흔들리게 되면 덩달아 흔들려요. 그러나 환경이 흔들리고 갑자기 막 천지개벽이 일어날지라도 절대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을 붙잡는 사람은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은 흔들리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은 흔들리지 않아요. 하나님이 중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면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시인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임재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 하십시다. 하나님의 임재. 그러니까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죠? 하나님은 세상의 중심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환경이, 땅이, 바다가, 산이 흔들릴지라도, 바다가 솟아오를지라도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중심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하나님이 임재하는 사람, 하나님과 함께 있는 사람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임재예요. 늘 우리의 삶은 불안해요. 염려가 가득해요. 없을 수가 없어요. 우리 연약한 삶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임재하셔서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면 우리의 삶은 환경은 흔들릴지 몰라도 하나님은 언제나 요지부동이야. 그래서 그 하나님 못 잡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래서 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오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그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그죠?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아요. 근데 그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이 내게 임재하시면, 내가 그 하나님에 있게, 하나님 안에 있게 되면 나도 흔들리지 않는다고 그랬는데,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그랬잖아요. 여기서 그 성은 사실은 예루살렘 성을 의미하지만 신약적 관점에서 본다면 이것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우리의 삶을 말하는 것이고 우리의 마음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말을 바꾸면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이 내 마음에 계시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계시면, 하나님이 우리 마음의 중심에 계시면 우리는 결코 흔들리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환경이 아니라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은 안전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보호를 받습니다. 사도 바울이, 다윗도 마찬가지예요. 이 시편 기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다윗을 늘 묵상하지만 그가 굉장히 많은 시련 가운데 있었지만, 그래서 막 흔들리고 하나님 의인의 간구를 외면치 마시옵소서로 그가 여러 번 기도하지만 항상 그의 시편의 말미에 가서는 어떻게 합니까? 환경은 안 바뀌었어도 그의 마음이 바뀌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의 마음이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을 느낌으로 인해서 그가 상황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잖아요. 그게 믿음의 핵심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삶에 두려움이 있나요? 불안이 있나요? 염려가 있어요? 당연한 거예요. 그러면 그것은 우리가 환경이나 상황을 거기 우리 마음을 빼앗겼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시선을 세상에 몰입하게 되면, 세상에 빼앗기게 되면 마음을 빼앗기고 그로 인해서 우리에게 염려와 두려움이 엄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말할 때가 많아요. 상황이 좀 나아지면, 그죠? 내 환경이 좀 나아지면 다른 거 다 괜찮아질 거야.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나 성경은 정반대로 말합니다.
환경이 바뀌고 내가 바뀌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계시면, 내가 그 하나님 안에 거하면 환경과 상황이 아무리 흔들려도 나는 흔들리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환경과 상황은 사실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신기루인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사는 세상은 늘 흔들려요. 그러나 그 흔들리는 세상 가운데 내가 하나님을 붙잡으면, 내 시선이 하나님께 고정되면 우리 인생의 문제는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근데 내가 하나님께 관점을 빼앗기고 내 마음을 문제에 빼앗겼을 때 우리는 그때부터 흔들리는 거죠. 그죠? 문제가 커 보이기 시작하고. 그래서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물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해서 인생의 문제가 어떤 상황이 갑자기 싹 없어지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문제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버티는 힘을 가질 수 있는 거죠. 그죠? 하나님 안에 있으면, 따라하십시다. 하나님 안에. 크게 하세요. 하나님 안에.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 있으면, 여러분의 마음이, 여러분의 관점이 하나님을 놓치지 않으면 문제는 당장 해결되지 않을지 몰라요. 그러나 그 문제 가운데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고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 힘이 있을 때 서바이벌 하는 거예요. 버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새벽에 도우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새벽에 도우신다고 하는 말은, 새벽 그러면 날이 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밤새 고생한 거야. 밤새 끙끙 매고 문제를 위해서 우리가 그러잖아요. 잠이 안 오고 막 끙끙 매요. 그러면 하나님이 새벽에 도우신다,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끙끙 매고 고민하고 고통스럽지만 우리의 힘이 닿지 않는 그 시간, 그때가 언제예요? 새벽이야. 어? 날이 새는 거야. 밤새 고민하고 뒤척거리는 거야. 근데 문제는 해결 안 돼. 근데 새벽이 돼서 우리가 다 지쳐갈 때 내 힘이 빠지고 내 힘이 닿지 않는 그 시간에 새벽에 도우시리로다. 이게 뭐예요? 우리 인생에 절망적이고 정말 위기의 순간에 몰렸을 때 그게 새벽 시간이거든. 그 새벽에 하나님이 문제의 마지막 끝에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늘 그렇게 역사하셨죠. 여러분 너무 잘 아시잖아요. 모세가 홍해 앞에서 절망할 때 절망하고 낙심하고 이걸 어떻게 건너야 되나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낙심의 끝자락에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하나님은 바다를 갈라주셨고, 여호수아가 여리고성 앞에서 무력함을 느낄 때, 다 포기했을 때 그 무지막지한 난공불락의 여호수아 여리고성 앞에서 무력함을 느꼈을 때 하나님이 성을 무너뜨리셨고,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섰을 때 뭘로 이기겠어요? 그죠? 그런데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이 다윗이 자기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그죠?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간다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갈 때 하나님이 승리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들으십시다. 하나님의 도움은 절대로 늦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가장 정확한 때 우리의 문제에 개입하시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가장 정확할 때. 굉장히 멋있는 말인데 사실은 여러분 지금 멋있는 말로 잘 안 들으시는데 굉장히 좋은 말이잖아요. 한번 따라하세요. 하나님은 절대로 늦지 않으신다. 아멘입니까? 이런 건 적어둬야 돼요. 이거는 굉장히 대단한 말이잖아요. 하나님은 절대로 늦지 않으신다. 나는 초조해, 그죠? 나는 빨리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빨리 지금 하나님 일했으면 좋겠는데 우리 하나님 응답 안 하시는 거야. 그래도 하나님은 절대 늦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가장 정확한 시간에 우리의 문제에 개입하셔서 해결해 주시는 형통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확신을 품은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타이밍은 절대 늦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신다고 믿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데, 오늘 사십육 편 가운데 칠 절이 가장 핵심인데, 칠 절이 오 절인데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이시죠? 그러니까 결론이가 지금 시편 기자는 세상이 흔들리고 바닷물이 솟아오르고 땅이 흔들릴지라도 우리 흔들리지 않는다 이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 하나님 임재하는 사람은 그 하나님을 붙잡는 사람, 마음에 하나님이 있는 사람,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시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계시면 오늘 여러분은 버티시는 힘이 생기게 되고 문제를 통과할 수 있는 인내가 생기게 되고 마침내 우리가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그랬잖아요. 그럼 여기 중요한 두 가지 이름이 나오죠. 만군의 여호와라고 하는 말은 하늘 군대를 통솔하시는 절대적인 능력의 하나님. 그래서 만군의 하나님, 하늘의 하늘의 군대, 하늘의 천사들로 이루어진 군대를 통솔하는 전능하신 하나님. 그리고 야곱의 하나님 뭐예요? 야곱은 늘 넘어지고 쓰러지고 연약했던 사람을 상징하죠. 그러니까 전능하신 만군의 하나님도 되시지만 야곱과 같이 변덕이 심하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부족한 우리 같아도 하나님은 그의 하나님이 되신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전능하신 하나님이 연약한 나와도, 내가 누구예요? 야곱 같잖아. 그러니까 연약한 야곱 같은 나와도 함께 하신다고 믿으시면 아멘. 그래요. 오늘 이 말씀이 그래서 우리 이 진리를 붙들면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을 붙드는 것은 상황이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꽉 붙잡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끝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바라보는 사람이 누리는 흔들림이 없는 평안이 있어요. 자, 오늘 말씀을 정리를 하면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니까 그 하나님 안에 피하는 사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다 그 얘기고, 자, 이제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후반부는 하나님이 왜 피난처가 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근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우리의 피난처가 되느냐? 그래서 시인은 우리를 이렇게 말씀으로 초청하는데 팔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어요. 팔 절입니다. 시작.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와서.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소리가 작아요. 다시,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 피난처가 되시니까 지금 시편 기자가 뭐라고 자신 있게 하면 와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라는 거야. 왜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느냐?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피하게 되면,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 내가 하나님 안에 있게 되면 우리가 이겨낸다고 그랬어요. 그죠? 그러면 그 하나님이 왜 피난처가 되시는가? 자신 있게 뭐라 그러냐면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라 이거야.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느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러니까 하나님이 임재하시면 흔들리지 않게 되는데 왜 그렇게 되는가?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는 방식을, 하나님이 일하는 방식을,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유들을 설명하는데 하나님의 주권 얘기가 나오는 거야. 따라하십시다. 하나님의 주권. 자, 이제 말씀 거의 끝나가요. 졸지 마시고 잘 드셔야 돼. 자, 하나님 피난처가 되시는데 왜 피난처가 되느냐? 하나님이 주권을 가지시고 일하시는 걸 보라는 거야. 그러면 자신 있는 거야 지금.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을 보라는 거야. 그러면 그 하나님이 피난처인 것을 믿게 된다 이거야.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을 얘기하는데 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요. 구 절 읽습니다. 시작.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시는도다. 여러분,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여기서 강조되는 것은 하나님이 모든 역사를 통치하신다라는 사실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신다. 전쟁은 사람들이 일으킵니다. 그죠? 지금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또 이스라엘과 뭐 이란 어? 전쟁이잖아요. 그럼 이런 상황에서 전쟁은 사람들이 일으키지만 전쟁을 끝내시는 분은 누구시다? 난 대답이 클 때까지 얘기할 거예요. 전쟁을 끝내시는 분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한테 그러는 거야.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와서 보라는 거야. 그 하나님 왜 피난처가 되는지, 그 하나님이 심지어는 전쟁까지도 하나님의 마음대로 끊으신다 이거야. 하나님의 주권이잖아요. 문제는 우리가 만들 수 있지만 우리는 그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어요. 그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의 주권을 가지고 있다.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 할렐루야. 하나님이 여러분의 모든 문제에 대한 해결책에 대한 주권을 누가 가지고 있다? 하나님이 가지고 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그죠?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주권. 아멘입니까? 하나님이 주권을 가지고 있다니까. 여러분, 내 얘기를 잘 안 믿는 분이 있네 지금. 하나님이 <laughs> 오늘 내가 만난 이 심각한 문제가 있잖아 지금. 수년째 겪고 있는 문제가 있어. 어? 이 해결되지 않는 이 문제, 이 문제는 하나님이 주권을 가지고 있다. 모든 일을 그의 뜻대로 결정하시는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하나님이 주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라는 거예요. 동의하시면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오늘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사람은 전쟁도 하나님이 쉬게 한다니까. 활도 하나님이 꺾어버려, 창도 끊어버려, 쇠려도 불살라버려. 그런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의 sovereignty of God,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사람, 내 삶을 향해서 하나님이 내 문제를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하나님의 주권을 가지고 있다고 믿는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잔소리하지 말라는 거야. 여러분 너무 잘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는 거야. 이게 이제 결론인데 사십육 편 우리 십 절에 보니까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우리 다 같이 믿으시면 아멘. 그러니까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 알지어다. 그 얘기예요. 그죠? 문제가 심각해요. 그죠? 우리 삶의 문제가 지금도 생각해 보면 이런저런 문제 생각하면 굉장히 답답해요. 그런데 그 문제에 대한 주권을 누가 가지고 있다? 하나님이 가지고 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잔소리하지 말라는 거야.
너희는 가만히 있어라. 그리고 내가 하나님 됨을 볼지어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그 너희는 가만히 있어라고 하는 이 표현이 있잖아요. 우리 찬양할 때 이따 할 건데, 자, 너희는 가만히 있어라고 하는 이 말의 표현을 보니까 히브리 원어의 표현을 보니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손을 내려놔라, 힘을 빼라, 네가 통제하려고 하는 시도를 멈춰라. 그 얘기야. 그러니까 너희는 가만히 있어, 이 말의 표현은 뭐냐면 내가 손을 내려놔라, 힘을 빼라, 네가 그 문제를 통제하려고 그러지 마라. 그렇게 동의가 되시면 아멘. 그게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냥 멍 때리고 앉아가지고 기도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는 얘기가 아니고, 오늘 이 말은 뭐예요? 내가 하려고 하는 내 손의 방법을 내려놔라, 힘을 빼라, 통제해라. 근데 우리는 위기를 만날수록, 그죠? 우리가 어려움을 만날수록 우리는 더 꽉 붙잡으려고 그래. 인간은 본능적으로 그래요. 흔들리면 더 붙잡으려고 그래. 누구나 그래요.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야. 너는 힘을 빼라. 그리고 너는 내 손을 내려놔라. 그러면 내가 일하겠다. 아멘. 진심으로 아멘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십일 절 말씀을 읽고 마치십시다. 다 같이 십일 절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자, 이 말씀을 아까 칠 절에서도 얘기했는데 십일 절에서 또 얘기함으로 결론을 맺습니다. 왜 그래요? 우리가 자꾸 다른 것을 피난처로 삼기 때문에. 이거를 들어서 알고 있어요. 오늘 설교 들어서 여러분은 알고 있어요. 근데 끝나는 부분에서 한 번 더 얘기하는 거야. 만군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라는 거야. 왜? 두 번씩이나 말씀하실까? 우리가 잊어버리기 때문에. 자꾸 힘들어가고 내가 붙잡으려고 어떤 문제를 만나면 내가 뭘 붙잡으려고 막 하는 것이 우리의 본능이기 때문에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한 번 더 말씀하는 거야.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하나님 주권을 믿으신다면 우리 하나님 앞에 피하시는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있는 사람은 반드시 버티시는 힘이 생기고 하나님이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